가이드라인을 잘 보셔야 되죠. 항상. 그 조건에 부합이 안 돼버리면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깎여요. 스펠링 틀리는 거는 뭐 영 점 오 점 정도밖에 안 돼요. 깎이는 게. 그런데 이 디-, 가이드라인 또는 direction의 그 조건을 부합 못 해버리면 점수가 그냥 확 깎이는 거예요. 왜? 무슨 시험이기 때문에. 단순한 영어 잘하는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을 뽑는 시험이기 때문에. 그쵸? 어, 분명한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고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이행을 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. 이해되셨죠? 단순하게 영어 잘하는 사람 뽑는 시험하고 우리 임용고사랑 왜 잘, 다르냐? 우리는 문제를 굉장히 잘 봐야 돼요. 조건을 잘 봐야 돼요. 왜? 우리는 영어 선생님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영어 선생님이 학교에서 네 분이 계신데 한 사람은 이렇게 수업해버리고 한 사람은 이렇게 수업하면 안 된단 말이야. 항상 회의를 거쳐서 학년 주임이든 뭐든 이거 과별 주임해서 우리 이렇게 하자, 이 책에서는 이렇게 합시다, 이렇게 회의를 해서 이렇게만 해야 되잖아. 그쵸? 어느 선생님이 가르쳐준, 가르, 애들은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설명하는, 이, 이것까지 설명해 주는데 어떤 선생님은 이건 설명 안 해주고 이러면은 난리가 나는 거잖아. 서로 맞춰야 되잖아요. 상식적인 거 맞죠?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폼이 중요한 거예요. 임용고사는. 답을 쓸 때. 어, 단지 영어만 잘하는 사람 뽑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약속을 명하면 그거를 제대로 이해하는가, 그리고 그걸 제대로 지키는가가 중요한 거예요. 어, 단지 영어만 잘하는 걸 뽑는다 그러면은 굳이, 굳이 이런 형태가 아니고, 그쵸? 어, 다른 형태로도 시-, 얼마든지 영어에 대한 테스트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. 어, 약속이 중요한 거다. 그게 임용이다. 어. 그래서 약속이 되어 있는 걸 가지고 이제부터는 연습해야지. 뭐 원서 붙들고 앉아있고 계속 약속이 없는 것, 그런 raw material만 가지고 공부하면은요, 나중에 시험장 가서 약속을 지켜보거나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문제를 읽을 때 당황한단 말이야. 뭘 쓰라는 거였지? 뭘 쓰라는 거지 이게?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지. 이해되셨죠?